그래서 큐! 안녕하세요. 방배동에서 전세 월세를 쉽게 설명해주는 조원재.
조창입니다.
네, 그 오늘 저희는 삼 층에 있는 빌라로 왔는데요. 오늘은 투룸, 네, 투룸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어, 들어가 보시면 어, 전망이 참 좋아요. 전망 때문에 아마 깜짝 놀라실 텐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
네.
와, 와, 이 투룸이 이렇게 넓나요, 요즘에?
엄청 넓어요, 일단. 네, 이게 투룸인데 거실이 되게 크게 빠진 편이에요. 그리고 제가 다른 거는 몰라도 제일 좋은 거 딱 하나는 전망.
와, 예.
이게, 이게 무슨 향인 것 같으세요?
전망이
이게 향이, 향이 무슨 향인가? 지금 시간이, 어, 세 시거든요? 세 시인데 이게 향으로는 무슨 향 같으세요?
남향인가요? 잘 모르겠는데.
네, 이게 정확하게 남향이에요. 저기 앞에 한번 보실까요?
아,
저쪽 앞에 보시면 공원도 보이고요. 오른쪽에 서리표 공원까지 다 보이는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어요. 남향이라서 뭐 채광 같은 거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, 일단 들어올 때도 저희가 살짝 느꼈는데 약간 따뜻한 온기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보일러 켜놓은 줄 알고 따뜻하더라고요.
예. 너무 따뜻하죠.
온기가. 예.
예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거실은 되게 넓은데 제가 제일 좋았던 건 이거고, 그 다음에 창희 씨는 어떤 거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?
음.
여기 보이는 게 싱크대, 화장실, 방 이런 것들 중에.
저 이쪽 방이 너무 커서 마음에 드네요, 이 방이.
네, 한번 이쪽 방 들어가 볼까요?
예.
예.
거실도 거실인데, 와.
이쪽은, 네, 이쪽 방은 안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 같은데 제가 제 걸음으로 한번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한 사 점 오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와, 침대를 놔도 여유 공간이 엄청나네요, 그러면.
그렇죠. 제가 투룸을 많이 다녀봤지만 이 정도 세로 길이가 한 사 점 오 미터에서 오 미터 되는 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.
음. 야.
이게 빌라가 이 삼 층만 또 이렇게 길게 빼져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삼백일 호는 방이 너무너무 크다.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네.
벽지도 우리 보통 이렇게 하얀색으로 많이 해놓잖아요.
네, 아.
이 집주인이 좀 감각이 있는 것 같아요. 좀 벽지도 좀 다른 걸로 많이 이렇게 예쁘게 해놨어요.
그러네요.
그리고 창문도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시원시원하게 큰 창문이 열려져 있죠. 이쪽으로도 다 개방이 되어 있네요. 이쪽은 향은 남쪽이니까 동향 동쪽이네요. 동쪽으로 쫙 열려있는 이런 느낌으로 이제 이걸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아까 창희 씨가 얘기한 것처럼 침대를 놔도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을 것 같아요.
네.
그러면 이번에는 작은 방으로 한번 가볼까요?
네. 작은 방 역시 다른 투룸에 보면 보통 안방 정도 크기 되는 것 같아요. 그쵸?
어, 좀 밖에서 봤을 때는 좁은 줄 알았는데 안으로 들어오니까 확실히 넓네요.
네. 네, 그쵸.
저 방이랑 못지않게 비슷한 것 같은데요.
네, 투룸인데도 작지 않게 빠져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도 한번 대략적으로 재볼게요. 셋, 한 사 미터, 사 미터 조금 넘는 것 같네요.
아,
그래서 여기가 전체적으로 실평수가 십사, 사, 오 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어, 안에 내용은 너무너무 좋아요. 일단 방은 정말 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
어, 저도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.
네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다음 어디로 볼까요? 그 다음에 싱크대 한번 볼까요? 네. 싱크대 보면 우리가 보통 싱크대 이렇게 빌라 같은 데 갔을 때 이제 수납 공간이 부족하던가 아니면 이렇게 수압이 약해서 설거지 한데 설거지 하는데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이 많이 있거든요. 그럼 네, 한번 물 한번 틀어볼까요?
맞아요. 수압 약하면 설거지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
아우, 강하네요.
어,
네, 이 정도면 충분히 뭐 설거지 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렇죠?
네네네.
이것도 그냥, 그냥 브랜드 아니라 메이커네요, 이것도.
한샘.
<laughs> 예, 한샘으로 싱크대는 잘 갖춰져 있는 것 같고요. 이게 삼 구로 이렇게 가스레인지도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따로 발코니가, 발코니가 있어가지고 이쪽에 우리가 따로 빨래를 한다거나 빨래를 넣을 때, 어, 중, 어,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 세탁기 놓을 공간도 되게 넓네요. 그래서
어, 세탁기 넣고 행거 놓고 말리고 그러면 되게 좋겠네요, 이쪽에.
그렇죠. 네.
아, 이거는 이제 주거 공간 침입 안 하고 이쪽에서만 마무리 지을 수 있고.
그리고 네, 그럴 것 같아요.
베란다 없는 투룸도 많은데 여기는 베란다 있어 너무 좋아요.
네.
네. 그리고 여기 지금 창이 커서 이 창만 떼면 이 세탁기가 우리가 보통 쓰는 뭐 십오 킬로그램나 십육 킬로그램 이거 큰 세탁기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네.
그래서 세탁기 큰 거를 사용하시는 분께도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, 한 가지 안 봤네요. 이제 화, 이게 제일 중요한데 화장실 한번 볼까요?
제일 중요한데. <laughs>
네.
어, 색감은 너무 이쁘네요, 이쪽이.
네. 그런데 화장실 크기는 조금 다른 빌라에 비해서 조금 작은 감은 있네요.
음, 네네.
보통 이 빌라 이런 투룸 같은 데 보면 화장실이 있고 샤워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샤워 공간은 조금 부족한 감이 있습니다. 그 대신에 여기 보시면 이 타일도 안에도 잘 채워져 있고요. 그리고 타일 색상이나 이런 것들도 감각적으로 산-, 여기 임대인께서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.
네네.
수납 공간도 충분하고요. 그쵸?
네.
이것도 한번 들어볼까요? 잘 안 나오면 어떡하죠?
<laughs> 집주인한테 말해야죠, 뭐.
<laughs> 오!
오.
<laughs> 날아갈 것 같아.
네, 오! 예, 물이 엄청 세게 나오네요.
어, 지금 창문도 뚫려 있어가지고 진짜 시원하네요, 이쪽도.
네. 네, 여기 수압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기본 옵션으로 달려있는 게 이제 보시는 것처럼 싱크대랑 저기 이제 가스레인지가 달려 있고요.
가스레인지.
지금 여기가 지금, 지금 막 공사가 거의 마무리 단계예요. 이번 주까지 하면 공사가 끝난다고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에어컨이 놓일 자리예요.
네.
에어컨까지 놓이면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그렇게 달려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
그래서 여기는 어, 아이 하나 있는 신혼부부나 아니면 신혼부부 이제 막 결혼하신 신혼부부께서 살기에 아주 적합한 정도의 크기인 것 같고요.
네.
어, 방배역과 내방역에서 그렇게 멀지 않는 거리라서 어, 위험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거 바깥에 그 도로랑은 어떤, 도로랑 좀 가까웠나요?
도로랑 그 뭐 얼마 멀지 않았고 역에서도 저희가 내려서 걸어왔을 때도 금방 한 오 분, 십, 예, 그 정도.
네. 예, 한 오 분에서 한 칠 분 정도 거리면 뭐 방배역이나 내방역까지 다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리고 이쪽에서 위쪽으로 조금만 올라가시면 이제 마트도 있고요. 예.
네, 이제 마트도 있어서 이제 물건 사기도 용이할 것 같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어, 방배역, 방배동에서 만약에 이쪽 전세를 구하신다고 하시면 저희 삼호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전세 월세를 최대한 성실껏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기까지 방배동에서 전세 월세를 쉽게 알려주는 남자 조완세.
조창희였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